안녕하세요 여러분. 늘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하고 리포트를 공유해 나가고 있는 머니케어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로 삼은 건요, 메모리 반도체 가격의 상승, 디스플레이 분야의 엘에스세미콘의 성장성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드릴 겁니다. 또한 바이오 관련돼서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buy해야 되냐 말아야 되느냐 이런 문제를 또 한번 우리 연구해 보도록 할 거고요. 먼저 정리를 좀 해보면 메모리 반도체 관련된 데서 turnaround 왔다는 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실적이 좋게 나올 것이다. 사실은 이런 것들이죠. 흑자 전환 나타나는 구간이 좀 더 빨리 다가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점이 우리한테 주는 바, 시사하는 바가 상당히 좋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자, 디스플레이 분야는 지금 뭐 기존의 아이티 기기에서 사용되고 있는 물량이라든지 뭐 홈 엔터테인먼트라든지 이런 쪽은 사실 정해져 있다고 봅니다. 자, 그런데 새롭게 또 우리가 신성장 동력이 나타나는 것이 바로 전장 부분이라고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차인 오엘이디 디스플레이가 들어가기 시작을 했다. 이 부분이 점차적으로 커나면, 커나가면 커나갔지 줄어들진 않을 것이다 라는 것들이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것들입니다. 자동차에 도대체 디스플레이가 몇 개나 들어갈 것인가, 또 얼마나 많은 대수에 장착이 될 것인가, 이러면서 그 범용적으로 성장해 나가는 시절이 올 것으로 우리가 예상을 하고 있고요. 사실은 주가 부분에서도 상당히 지금 바닥권에 와 있습니다. 드디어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면 여러분들께서 buy position을 좀 잡을 수 있는 그런 구간까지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 우리가 지금 합병 이슈가 분명히 존재합니다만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들은 합병이 안 된다 하더라도 살만한 가격은 충분히 도래했다라는 부분 정리하면서 오늘 내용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어떠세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십시오. 메모리 관련돼서 먼저 이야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팔 일 시장조사 업체 디램익스체인지에 따르면요, 우리가 구월 사일에 가격 대비해서 한 달 만에 사 점 팔 퍼센트 성장했다라고 합니다. 이 디디알포 팔 기가비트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고 있는 것들이죠. 당연히 이거보다 높은 십육 기가라든지 더 이 윗다 삼십이 기가라든지 이렇게 올라가기 시작을 하면 훨씬 더 가격은 높게 올라갈 겁니다. 일단 범용적인 부분의 가격이 상승했다라는 것들이 바닥에서 turnaround 했다는 모습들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걸 상당히 오랫동안 기다려왔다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계속해서 어떤 겁니까? 하락하고 있을 땐 주가가 상승 여력으로 갈 만한 확률이 낮죠. 자, 이제 turnaround에서 다시 올라간다. 물론 재고도 많이 감소했고요. 감산 영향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좋은 것은요, 이제 디디알포 시대는 이제 점차 사라져가고 디디알파이브로 넘어가는데 디디알파이브의 가격은 훨씬 높은 가격을 측정을 해서 받고 있습니다. 그게 상당히 중요하다 생각할 것 같아요.
그래서 디디알 파이브도 계속해서 가격이 상승할 것으로 예측이 된다라는 게 트렌드포스의 예측이라고 합니다. 이 부분은 크게 대세엔 지장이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가장 뭐 우리가 중요한 건 우리가 오더 들어오는 내용 아니겠습니까? 주문이 다시 재개되기 시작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북미에서 들어오는 오더, 그러니까 결국 일반 서버에 들어가는 것도 디디알 포를 디디알 파이브로 교체하는 수요가 발생이 된다라고 생각하면 결국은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에서 어, 수치가 상당히 좋게 나올 거고요. 결국은 그것이 조기에 빠른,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빨리 흑자 전환 기조가 나타나기 시작을 하면 좀 더 빠른 구간 안에 turnaround 하는 모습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여기에 또 가장 관련된 거, 메모리 쪽이 잘 나가면 무조건 심텍과 <laughs> 티엘비를 보셔야 된다고 이야기 드렸는데, 심텍 자체는 결국은 디디알 파이브 관련된 거 피씨비에다가 우리가 장착을 해 나가는 내용들을 생각해 보면 수익성 좋을 것 같고요. 서버용 물량 같은 경우는 티엘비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일반 서버에 들어가는 물량이 오더가 들어오기 시작을 했다는 것은 그 두 기업들한테 상당히 도움이 되는 내용들이라서, 그 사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심텍하고요, 티엘비에 대해서는 제가 포트폴리오 넣어두는 거 상당히 괜찮을 거다라고 이야기 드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삼성전자가 turnaround 하는 시간은 좀 더 시간이 남아있다라고 생각하고요. 추세적인 상승이 나타나는 것들은 이런 작은 기업들이 먼저 상승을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나타나는 모습으로 우리가 해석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뭐 공장을 짓는다고 해도 먼저 바닥 다지고요, 라인 깔고요, 그 다음에 구체적인 장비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완성품이 나오는 그런 모습으로 좀 생각해 주시면 어떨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뭐 개념은 좀 다르긴 하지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런 쪽으로 좀 해석을 하면서 바라보는 것이 좋다. 그 다음 워낙 기저에 있던 것들이 turnaround 할 땐 주가가 상승 모습이 나타나는 것들, 그 다음에 큰 종목보단 작은 종목들이 빨리빨리 움직이는 것들도 우리가 체크해 봐야 되는 내용이고요. 심텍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올해 들어서 심텍 이야기 <laughs> 많이 드리고 있는데요. 잘 따라가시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때부터 한번 생각해 보면 주가 모습 상당히 좋고요. 제가 무슨 말씀 드렸습니까? 주가가 갑자기 쭉 치고 올라갈 때 그때가 일 차적인 피크가 나타나니까요. 그땐 수익 실현하는 모습들 준비하고 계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시장도 상당히 반응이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뭐 수준은 괜찮고, 그러나 아직 이격은 남아있다라고 생각하면 좋겠는데요. 지금부터 제가 볼 땐 이격의 양이 기본적으로 사만 오천 원 이 정도 수준까지 가면 아마도 이격이 벌어지는 구간이 나타날 것으로 생각하고 있으니까요. 조금 더 홀드해 가면서 즐겨 보시면 좋을 것이다 라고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심텍 메모리 하면 심텍 이렇게 외우고 계시는 것도 상당히 좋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티엘비도 좀 봐야겠죠. 티엘비 같은 경우는 최근에 주가가 좀 오르는 듯 하다가 좀 주춤했는데요. 결국은 일반 서버용 수요가 상당히 많이 들어오면 주가가 올라가게 되어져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당분간은 여기서 조금 갇혀 지낼 겁니다. 뭐냐, 이게 수익성이라든지 수주 들어오는 내용들이 확인이 되는 그런 내용까지는 좀 확인해 봐야 되고요. 기본적인 뉴스나 소식은 상당히 긍정적으로 나오고 있다는 거 점검해 두시고 체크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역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쭉 치고 올라가는 모습이 나올 때가 여러분들이 그 끄트머리에서 수익 실현을 할 준비를 하면서 마음가짐을 가지고 접근하시는 것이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심텍과 티엘비 현재 트렌드 좋고요. 뭐 어제 말씀드렸던 대덕전자라든지 이런 것도 조금 더 시간을 두고 기다려 주셔야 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관련돼서 이야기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지 디스플레이가 앞으로 전망이 좋고 뭐 이런 내용들은 여러분도 충분히 뉴스나 소식을 통해서 알고 계실 거고요. 엘지 디스플레이가 잘 나갈 때 엘엑스세미콘이라든지 이녹스 첨단 소재도 같이 봐주시는 센스가 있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 주된 이유가 뭐 이런 거겠죠. 먼저 엘엑스세미콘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보면, 예, 과거에는 엘지그룹하고 같이 포함되어져 있는 계열사라고 생각하면 좋은데 엘엑스로 분사하면서 우리가 진행해보면 과거에는 전체 구십 퍼센트가 엘지 디스플레이향 매출이었는데 그동안 꽤 많이 성장을 했어요. 보시다시피 이천십팔 년 이후부터는 매출이나 영업이익 이런 것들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 뭐냐라고 생각하면 엘지 디스플레이에 대한 매출을 갖다 오십 퍼센트로 낮추고, 어, 중국향 매출을 상당히 크게 늘려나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겠죠. 그러니까 중국에서 비오이가 결과적으로는 애플의 매출을 많이 올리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엘엑스세미콘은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엘지 디스플레이가 많이 올린다라고 또 괜찮은 것들이죠. 그래서 양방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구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디스플레이 구동칩 디디아이 같은 경우는 내구성이라든지 그 다음에 오래된 업력이 같이 있어줘야지 요것들이 생산이 되고 돌아가는 것들인데요. 결과적으로 그게 커리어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일단 작은 거에는 하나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좋겠죠. 스마트폰 같은 데는 구동칩이. 그런데 큰 것들은 어떻게 돼요? 몇 개씩 들어가야 되지 않습니까? 그것이 중요하게 작동을 할 거라 생각하고요. 특히 전장용 관련돼서 우리 디스플레이가 돌아간다라고 하면 스마트폰보단 훨씬 더 많은 디디아이가 장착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엘엑스세미콘 같은 경우는 지금 사업 영역을 되게 다양하게 늘려가고 있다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다. 뭐 엠씨유라든지 에스아이씨 이쪽 관련돼서 특히 엠씨유 컨트롤러 이쪽 같은 경우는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생산을 하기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또 하나 원 플러스 원 매출이 발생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에스아이씨 같은 경우는 지금 원래 그 고온이라든지 전력비가 상당히 앞으로는 중요해지는데 이 시대가 도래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상당히 중요하죠. 왜냐하면 디스플레이도 전력을 <laughs> 많이 소요하면 안 되지 않겠어요? 자, 그런 부분도 생각해 보고요. 어쨌든 상당히 좋은 회사이면 틀림이 없습니다. 그래서 중국에서 어쨌든 저는 이게 포커스라고 좀 생각을 해요. 중국에서 디스플레이를 많이 팔아요. 그러면 엘엑스세미콘도 상당히 이익이 증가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 부분들이 중국에서 디스플레이 분야에서는 상당히 성장할 수밖에 없는 것들이고요. 새롭게 패러다임이 아, 모멘텀을 준 게 바로 애플이 뭐 지금 스마트폰이라든지 맥북, 아이패드 이쪽에 대부분 오엘이디 패널을 사용하기 시작했다는 것들이 상당히 중요하게 작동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추정을 해주시면 상당히 좋겠다. 자, 그런데요. 주가는 상당히 별 볼 일이 없습니다. 점차 그냥 아주 급락을 해버렸습니다. 이 점 참 아쉬운 점이긴 한데요. 아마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상당히 지금 당황스러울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부분들이 지금 사실은 그 엘지 이노텍 관련돼서 뭐 스마트폰 관련된 이슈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곧 정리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부분이 정리되는 구간이 아마 곧 도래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많이 내려왔어요. 더 밑으로 내려갈 구간도 거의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주봉이 처음으로다가 프로 시간이 들어오는 날이 오늘입니다. 사실은. 그래서 이, 삼 일 더 보시게 되면 이 양봉이 윗단으로 올라가면서 주봉이 양봉으로 전환되는 그런 과정까지 확인해 보시면 상당히 의미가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물론 주봉이 양봉으로 전환된다고 해서 바로 올라가진 않습니다. 약간 이런 식의 느낌으로 올라갈 것임에 틀림이 없는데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첫 시그널을 여러분들이 잘 인식하고 계셔야 된다. 왜? 궁극적으로 포지션 잡으실 분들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주봉이 양전환 떨어지는 모습을 꼭 확인해 주시면서 기다려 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거의 다 왔어요. 더 내려갈 데가 별로 없습니다. 실제로 뭐 매출 업황이 상당히 안 좋을 때 주가의 모습하고 큰 차이가 없습니다. 더 내려가 봤자 제가 볼 땐 여기 칠만 오천 원과 뭐 팔만 원 이 정도 사이가 되지 않나 뭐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도 어쨌든 기다려 주시면서 매수 포인트 잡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실은 이녹스 첨단 소재도 같이 보셔야 되는데 이녹스 첨단 소재 같은 경우는 더 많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나중에 반등이 올라갈 때도 세게 올라갈 수 있고요. 아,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구간이 지금 back to normal로 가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타겟으로 봐야 되는 건 여기가 턱이니까 우리 여기서부터 요 사이를 즐길 수 있는 아주 짧은 구간을 여러분들이 보면서 타겟을 노리고 기다려 주셔야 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당장 예를 들어서 매수해라 이렇게 표현 드리는 게 아닙니다. 주봉, 양전환 오는 이런 모습들 반드시 확인하고 여러분들이 매수 공략 들어가시면 상당히 좋겠다라고 계속 이야기 드리고 있는 내용이다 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주제, 바이오 제약 관련된 내용 중에서 여러분들이 관심 많으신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 이거 매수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시월 이십삼일 그 이전에 매수하는 게 좋을까 안 하는 게 좋을까? 저는 매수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매수 청구권 가격보다 일단 낮게 존재하고요. 제가 볼 땐 국민연금이 반대할 만한 이유는 거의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보험 등재에 대한 내용들, 피비엠에 등재되는 내용들도 원활하게 잘 진행되어져 가고 있다는 소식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옵텀도 등재됐고 벤테가도 했고 뭐 한 달에 하나씩 소식이 나오는 걸로 봐서는 협상들이 잘 진행되어져 가고 있는 것으로 판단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목표 타겟은 시장 점유율 사십 퍼센트까지 일단 확대해 놓고 그 다음부터 전략적으로 수익성을 추구해 나간다는 것들을 생각해 보면 되겠죠. 자, 그러면 올해보다는 내년도 성장성이 훨씬 더 좋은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생각해 봅시다. 이천십구 년부터 지금 현재까지 가격으로 보면, 주가의 모습으로 보면 상당히 낮은 구간에 존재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합병이 되든 안 되든 간에 지금은 주가의 수준은 상당히 낮은 구간에 존재하고 있다. 그러면서 미국 시장이 열리고 있는 것들, 그러니까 유럽 시장만큼 큰 시장이 열리고 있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인지를 좀 하고 접근하는 것이 의미가 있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 거 생각 안 해준다고 하면, 또 그런 내용도 잘 모른다고 하면 주식을 매수해 놓고, 어, 뭐 매수하기도 겁날 뿐더러 하고 매수해 놓고 홀드해서 가는 내용들도 상당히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 뭐 삼성전자나 뭐 하이닉스나 뭐 삼성바이오로직스나 셀트리온이나 다 마찬가지겠죠. 주가가 한번 달리기 시작하면 일 년 정도는 꾸준하게 성장하는 모습을 나타날 건데요. 그런 것들 즐기려고 한다 그러면 우리가 그런 포인트를 좀 잡아야 되지 않을까. 뭐 셀트리온이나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지금보다 더 주가가 쌀 구간이 도대체 언제 올까? 라고 한번 question mark를 한번 달아보시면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고민해 보셔야 되고요. 주식매수 청구권 행사 가격보다 지금 낮은 구간에 있어요. 근데 소식이나 영업이익들은 괜찮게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무조건 잡아주는 게 훨씬 더 유리한 쪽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설사 합병 성사가 안 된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런다 한들 지금과 영업이익이나 이런 내용들이 과거보다 나쁘냐? 아, 전년보다 와이오와이보다 성장하고 있는 모습을 나타나고 있는 왜 주가는 저 모양일까? 그러면 반등하는 모습들이 나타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뭐 삼성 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도 나오는 예상 실적이나 이런 거 엄청나게 좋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뭐 비리비리합니다. 결국은 바람이 불 때 같이 달리기 시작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내년도는 상당히 의미가 있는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올해 시월 이십삼일 이전에 여러분들은 의사결정을 꼭 내려주시는 것이 상당히 중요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저야 뭐 의견이야 무조건 buy니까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리포트 드리고 있는 것들이고 십오만 원 언더에서 그냥 눈 감고 눈 땅딱 감고 매수하시는 것도 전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뭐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미국에서 직판 체제를 잘 진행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요. 그 부분 이제 점차적으로 안정화되고 정착이 된다라고 한다 그러면 유럽 시장 성장할 때만큼 상당히 크게 기업의 이익에 많이 가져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옵텀, 벤테그라 거기에 관련된 어, 일단 진입은 성공을 했고요. 나머지 이제 또 한 두 개 있지 않습니까? 거기도 진입을 하게 되면 상당히 좋은 어, 이익과 영업이익이 미래에 기대되어진다라고 생각하고요. 일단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경우도 과거에 높았잖아요, 주가가. 근데 지금 정상 가격으로 내려와 있어요. 셀트리온과 같은 비슷한 수준으로 왔거든요. 그러니까 청구권 가격 아래로 내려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충분히 공략할 수 있는 포인트고요. 오, 이번 주에 처음으로 주봉이 양전환했습니다. 이 부분이 상당히 전 의미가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 봐줘야 된다. 그래서 지금부터 시월 이십삼일까지는 분할 매수를 잘 해 나가시고 나서 그 후의 내용들을 잘 기다려 보면 여러분들한테 좋은 앞으로 이천이십사 년도가 다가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시가총액 삼십 조 이상의 기업이 다시 한번 또 탄생하는 모습을 우리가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어쨌든 제가 보면 셀트리온의 미래 성장성만큼은 저는 상당히 좋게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 셀트리온 주가도 한번 살펴보세요. 잘 보시면 알겠지만 주가의 모습이 드디어 반등으로 오고 있습니다. 뭐 아직까지는 뭐 기대에 못 미치긴 하는데요. 어쨌든 제가 볼 때 십오만 원 언더에서는 여러분 부담 갖지 마시고 이때 이 아래에서 주가가 움직이는 부분은 크게 뭐 우리가 고민 안 해도 됩니다. 이 밑단은 없으니까요. 더 내려갈 구간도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직전 오 년치의 최저가 구간에 와 있습니다. 그럼 그 쉽게 말하면 오십이 주 최저가도 아니고요. 사 년, 오 년 동안 최저가 수준에 와 있는데 뭘 그렇게 고민하십니까? 그냥 좋은 기업, 믿는 기업이라 생각하시면 뭐 미래 성장성 분명히 생각해 보면 지금 매수해주는 타임이 맞지 않나 이렇게 저는 고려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어렵게 보지 말자. 조금 이건 지금 나오는 차트는 일봉이긴 한데요. 주봉이 양전을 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기 시작을 한다라고 생각하면 여러분들이 그때쯤 되면 아마도 시월 한 중순 넘어가게 되면 거의 마무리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 모습부터 여러분들이 충분히 또 한 달 정도 쉬었다가 기다려주면 재상장할 때 그 다음부터 예를 들면 시장 반응, 그리고 원래 일월 달하고 이월 달은 바이오의 계절입니다. 그때쯤 돼야지 돈의 수급이 돌거든요. 다른 것들이 돈이 잘 안 돌 때 바이오, 뭐 금리가 올라간다고 해서 바이오는 큰 문제가 발생하지는 않거든요. 자, 그 점 이미 설비 투자라든지 이런 것들은 이미 다 끝나고 지금은 생산 단계에 들어간 거기 때문에 너무 고민할 필요는 없습니다. 뭐 이런 것들이 뭐 풍력하고 관계가 <laughs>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런 것들은 상당히 지금 프로젝트성 사업하고요. 이쪽 분야하고는 좀 차이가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경우도 제가 쭉 치고 올라와서 이때 수익 실현하자라고 말씀드렸고, 이때 또 돈을 가지고 어디로 가자? 셀트리온으로 가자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주가의 수준에서는 어떻습니까? 이백이십일 이동평균선 아랫단으로 존재하니까요. 또 청구권 가격 이하로 존재하니까 이때는 매수 잡아주는 게 맞죠. 이 윗단으로 올라가진 않을 겁니다. 어느 바보가 이 윗단에서 올라서 주가를 매수하겠습니까? 그 정도 수요는 지금 따라오진 않습니다. 결국은 우리가 미래 가치를 보고 지금 매수해 놓고 기다릴 것이냐라는 것을 우리가 선택, 결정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머니케어 뉴스에서 오늘 여러분들 정리해드린 내용. 자, 이제 메모리 반도체 관련돼서 주가가 바닥가에서 turnaround 하기 시작을 했다. 결국은 삼전이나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영업이익이 실적 흑자 전환하는 구간이 메모리 부분에서 상당히 일찍 도래하고 있을 것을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 관련된 심텍과 티엘비에 대해서 이야기 드렸습니다. 디스플레이 관련돼서 앞으로 전장 관련돼서 디스플레이가 상당히 또 크게 성장할 거다. 이건 중국뿐만 아니라 미국, 한국 뭐 전체적인 모든 전장 기업들, 자동차를 생산하는 기업들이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생각하고요. 특히 뭐 벤츠 같은 경우는 놀라울 정도로 큰 디스플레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들어가는 부품 디디아이, 엘엑스세미콘의 주력 제품이기도 합니다. 자, 그 성장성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고요. 엘엑스세미콘은 중국에도 수출을 많이 하고 있다. 이제는 과거하고는 다르다. 그래서 엘지 디스플레이가 조금 쪼그라든다 하더라도 중국 시장이 커지기 시작을 하면 상당히 수익성이 늘어나고요. 직전 사, 오 년 동안 꽤 많은 영업이익과 매출이 늘어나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 더불어서 이녹스 첨단 소재 같은 경우도 같이 turnaround 하는 모습을 나타날 때 매수해야 되는데 그것이 뭐다? 주봉이 양전환을 하는 그런 구간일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즉 그 구간이 뭐라고? 지금부터 한 이 주, 그러니까 앞으로 이번 주하고 다음 주에 나타나는 우리가 수급의 영향을 확인해 보면 충분히 우리가 공략 포인트를 잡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 합병이 되든 안 되든 지금 매수 청구권 가격 이하니까 매수 잡아주고 가는 것이 옳다라고 판단 내린다라고 뭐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늘 여러분들한테 투자 생활에 도움이 되도록 노력하고 있는 머니케어 뉴스 케어맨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멤버십 잊지 마시고 생각해 보세요.